그 내 영상이 가끔 나오는 그 형 녀석 있지. 그 형 녀석을 위해 복수할 만한 콘텐츠를 찾았다. 바로 그 형은 해피가트를 좋아하지. 그러므로 해피가트를 잡아서 나, 다시 가져가고 도망쳐야 되는 게임 겁나죠. 바로 바로 해피방탈출. 해피방탈출이다 여기는 일단. 아무튼 그 형 녀석은 내 영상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예, 그것 때문에 <laughs> 선물 받는 거고 탈출맵이거든요. 이거 가트 함정을 좀 많이 넣죠. 좀 내가 알고 있는 함정을 일단 최대한 다 만들어요. 그래서 그럼 일단 여기 안에서 그 형 녀석이 내 영상을 잘 안 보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할 것 같고, 일단 저는 영상, 영상에서는 밥 만든 것만 보여줄 거고, 영상 찍는 거는 나중에 할 거고, 아니면 음, 아무튼 영상을 그, 그, 그분이 봐야 되는데 그분이 안 본다니까 영상을 정말 나이스하죠? 네, 정말 수 있어. 이건 들어갑시다. 들어가자. 해피가트. 그 형이 해피가트를 좋아하니까 그에 반대인 가트를 소환시켜주마. 좋았다. 가트를 일단 먼저 이게 어떤 느낌인지 좀 보여주겠어. 정말 높죠. 나, 나중에 이거 써 저 내가 일부러 이렇게 이렇게 만든 거 나중에 좀 써볼 거예요 이거. 그러면 나중에 쓸만한 게 있으면 좀 쓸 거고, 네, 그래서 이렇게 좀 몇 개 놔요. 그 향 녀석이 얼마나 기뻐할까. 그래서 이거 와 가트 그래 이겁니다. 가트. 저 녀석 예의 없는 녀석. 이 예의 없는 예의 예의 없는 녀석. 감히 탈출을 하다니 예의 없는 녀석. 맞아. 뭐야 이거 거기. 좀 여기쯤 좀 여기쯤에 해피가 아니 가트를 개를 박아놓을 거야. 이거는 나중에 쓸 써먹을 거고, 일단 여기에 가트를 박아놓을 거야. 뭐야, 아까 뭐 침 뱉는 소리가 나더라? 나만 들렸냐? 자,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. 정말 정말 흥미진진하게 이러니까 그래서 그 향이 얼마나 충격이 알려줘.
그냥 죽어라, 그냥. 내 맛있는 거고. 너네 어떻게 생각하니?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하고 음, 살리고 음, 살리고 오케이, 이거 뜯었다. 얘, 얘한테 공격할 수 있는지 보자. 야, 나 공격할 수 있냐? 오씨, 공격 잘하네. 잘 공격받긴 하네, 그래도. 오, 잘 된다.
영상, 영상 찍고 있어?
오, 잘 된다. 어. 이 정도. 이 정도는 되죠. 그래, 이 정도는 돼야지. 플레이어가 못 오게 하지. 자, 자. 자, 이렇게 하면 됐을 것 같긴 한데. 한번 보자, 보자. 공격하지 마. 아, 공격해. 어? 지가 죽네. 아니, 이런 녀석. 아니, 이런. 잠깐만. 자, 어? 여기다 설치했네. 그래, 내가 그래 막 잘하니까. 씨, 빗나갔어. 막 왜 빗나가. 자, 아니, 저걸. 아니, 이게 왜 나쁜 야, 좀 위로 올라와. 위로, 위로 와가지고. 이렇게 가면 돼. 이렇게 가면 되지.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아니, 씨, 이렇게. 음, 그래도 방법이 있지. 아, 아, 그렇지. 아, 이 녀석. 예, 이, 오케이. 이 없는 녀석 됐지. 그리고, 여기는, 그, 어떡하냐? 차라리 여기에 블레이즈 넣자, 블레이즈. 블레이즈 알겠어. 방방처럼. 방, 방, 방도 이렇게 못하게끔. 블레이즈 그래야 갈 수 있거든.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보자. 여기도 단순하거든. 왜 단순해 이렇게. 한번 보자. 혹시 너무 억울하 그러진 않겠지. 그렇지. 이거 내가 원했던 거. 오케이, 내가 원했던 거 잘 됐어. 오케이, 내가 원한 거 됐어, 됐어. 어. 아니.
잠시만요. 내가 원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아, 이게 좀 그럴 수도 있다. 이렇게 바뀌었어요. 첫 번째 나온 이야기는 형 녀석이 영상 아니 공격적인 것이 비해 그 이제 나온 이야기는 안 보이겠다. 여기만 보여주겠어. 그러면 그 형 녀석이 어, 내가 알 수 있거든. 혹시 내가 이거 알려주 그러면 바로 형, 형이라면 그 <laughs> 영상 강아지가 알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지금 그냥 끝낼게. 그럼 안녕.